칠십 대 약해진 손힘, 이유가 다 있어요. 요즘 손힘이 약해졌다고 느끼시나요? 특히 겨울이 시작될 무렵 더 심해졌다면 이유가 있습니다. 컵을 잡기 힘들고 단추 잠그는 것도 버거워지고 칠십 대 남성분들께 많이 나타나는 변화입니다. 날씨가 추워질 무렵 손힘이 약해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근육량 감소. 나이가 들면 팔과 손의 작은 근육부터 힘이 빠집니다. 둘째, 신경의 전달 힘 감소. 손끝까지 연결된 말초신경의 힘이 떨어져 힘 조절이 더 어려워져요. 날씨가 차가워지면 혈류가 줄고 근육과 신경이 더 둔해집니다. 그래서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손힘이 가장 먼저 약해지는 겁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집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따뜻한 찜질 오 분, 손가락 펴고 주먹 쥐기 십 회, 고무공, 수건 악력 운동. 이 세 가지만 꾸준히 해도 손힘이 한결 나아집니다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